명태균 게이트의 핵심 의혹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대선 과정에서의 여론조작, 국가정책 추진 과정에서의 사적이익 추구 등 국정농단 행위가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은 김영선 전 의원뿐만 아니라 육 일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박완수 경남지사, 김진태 강원지사, 이강덕 포항시장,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 등 광역기초자치단체장까지 확대가 됐습니다. 매일 공개되다시피 하는 명태균 녹취록뿐만 아니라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의 폭로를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공천 개입 의혹은 더 명확해진 느낌입니다. 이에 반해 검찰의 수사는 속도를 내고 있지 않습니다. 지난 육 일 지방선거 당시 출마 후보자들에게 이억 사천만 원을 받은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명태균을 구속하고 보궐선거에서 명태균의 도움을 받아 당선이 되어 그 대가로 세비 반띵 의혹을 받은 김영선 전 의원도 같은 혐의로 구속이 되었습니다. 김 전 의원 공천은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의 유착관계 속에서 일어난 일인데 명 씨의 구속영장에는 윤 대통령 부부의 역할은 빠진 채 명태균의 공천장사에만 집중되어지고 있죠. 왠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게 불똥 튀지 않게끔 꼬리를 자르려는 것 같습니다.
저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이게 말이 많네.
이 녹취록은 윤석열 대통령의 확실한 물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취임식 전날의 통화이고 그 다음날 취임식 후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이 발표가 됐었죠.
우리 명 선생님, 예? 선물은 김, 김영선, 박완수, 김진태는 사모가 반밖에 몰라. 왜냐면 대통령이 세 번 지시하고 권성동이 막 싸우는데 사모한테 부탁해서 되는 일이 아니거든. 그건 내가 거기에 트릭을 좀 썼어요.
박완수 경남지사나 김진태 강원지사는 정당한 경선 절차를 밟아 공천을 받았다지만 위 녹취는 명태균이 윤 대통령 부부를 통해 공천의 영향력을 발휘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김영선 전 의원도 박완수 지사가 명태균의 덕을 보았다는 내용의 녹취도 공개된 바가 있습니다.
김진태는 그 내가 살린 거야. 저 아는 분이 갔는데 그 벌떡 일어나가 손을 잡고 내 얘기하니까 그분이 내 생명의 은인이라고 손잡고 막 흔들더래요.
앞서 김 지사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 과거 발언 등이 문제가 돼 컷오프 대상에 지목되며 정치적 위기에 몰렸습니다. 이에 반발한 김 지사가 다음 날부터 단식 농성에 돌입했고 나흘 뒤인 십팔 일 공관위 측이 대국민 사과를 전제로 김 지사를 경선 대상에 올렸습니다. 명 씨는 김 지사가 전날 밤까지 직접 자신에게 도움을 요청해 해결해줬다는 주장도 펼쳤습니다.
잠도 못 자서 김진태 내보고 주무시면 안 돼요. 주무시면 안 돼요. 막 그래가 막 사모니 그래가 그래가 밤 열두 시 반에 내가 해결했잖아.
그러면서 김 지사가 밥 굶는 일은 없을 거라며 자신이 도와준 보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강원도 가서 이제 밥을 굶는다는 건 없, 없, 없을 것 같아요. 고맙지. 도와준데 당선되면 도와준 보람이 있잖아.
이후 김 지사는 경선에서 오십팔 점 이구 퍼센트를 득표해 경쟁자인 황상무 후보를 누르고 국민의힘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이 녹취록 공개 이후 이미 컷오프됐던 김 지사는 경선 방침으로 번복이 됐습니다.
저거 지고 이러면 민주당 돕는 일 아닙니까? 뭐 이러면서 어? 그 사람들 이게 뭐 그 사람들 이건 들으면 안 된다는 식으로 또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도 판단했기를 아 이게 맥락이 없는 얘기구나. 이게 차라리 무슨 뭐 어떤 원칙이나 철학을 강조하는 얘기였으면은 아니 그냥 아니 뭐 대표님 뭐 좀 그런 일이 있어도 뭐 그냥 뭐 어? 그 지방에서 하자는 대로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였으면은 뭐 그래 대통령의 원칙이 그런 거겠구나 하고 그냥 또 그런 원칙 공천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포항은 당협위원장이랑 도당위원 똑같은 사람이겠지만 당협위원장은 도당위원장 말을 들어서 공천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고 강서구는 뭐 그 사람도 이상한 사람이니까 민주당 좋은 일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어? 김태우 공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식으로 얘기하고 그래서 아 원칙은 아니구나 우선 예, 원칙은 아니고 그냥 되는 대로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굉장히 사람을 보고 인별로 구체적인 개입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녹취록을 통해 알게 된 윤 대통령과 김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이 이준석 의원의 폭로성 발언으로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윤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에서 단순히 의견 개진이라고 한 것이 이준석 의원이 구체적인 사람별 공천 개입이다라고 확인 사살한 것입니다. 미래한국연구소는 명태균이 실질적으로 소유한 것으로 알려진 여론조사업체이지만 조작이 난무했습니다. 성별, 연령별 구성 비율을 조작하는가 한편 응답 표본수를 부풀리는 방법으로 여론조작을 일삼았습니다.
네.
또 올려갖고 홍준표보다 한 이 퍼센트 앞서게 해주이소.
예. 알겠습니다.
그 젊은 아들 있다 아닙니까?
네네네네.
무응답안에 그 계속 올려갖고 예, 이, 삼 퍼센트 조금보다 더 나오게 해야 됩니다.
네. 네네.
명태균은 대선 기간 동안 팔십일 차례의 여론조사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공표조사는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에 보고를 하고 검수를 해 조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공표 여론조사를 조작해 윤석열 대통령과 대선 캠프 관계자들, 의뢰자들의 기분을 좋게 해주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을 앞두고 미공표 여론조사에서 실제 에이아르에스 응답자 건수를 조작해 여론조사 결과를 조작한 녹취는 이미 공개가 됐었습니다.
그러면 그때 에이아르에스를 돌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상대편 지지자가 누군지가 쫙 뽑아져 나와요. 자, 그리고 우리 저 사무실에 가면 전화 콜센터 차, 해놨어요, 안 했어요? 이제 이번 주말에 하죠. 자, 십오, 십육 일날 딱 땡겼어. 자, 그 다음에 진짜 돌아가는 날, 진짜 돌아가는 날, 우리도 조사하면 안 되나? 예? 상대 지지자한테 전화하자. 어, 주말 전화 받았다고. 그제? 그 다음부터 자기 전화 받았다고 전화 받나? 사실 인간은 불가능 없어요. 그래, 저기서 전화하지 뭐. 아니, 그 왜 전화합니까? 아니, 우리가 뭐 여론 조사하는데 언론사에서 자체조사 안 됩니까?
아니 그, 중앙, 어, 그 당에서 그날 자 조사한 거였어요. 우리는 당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 조사는 모르는데. 아니 대한항공 비행기 뜬다고 아시아나 비행기 뜨면 안 돼요? 예? 그거 같으면 <laughs> 전화 계속 하는 거지. 지지한테. 예, 그럼 그만 받았다고 막 올린다. 막 그러면 <laughs> 막 우와 밴드에 막 다 받았다 다 받았어. 이게 비행기가 대한항공 타야 되는데 아시아나 탄 놈도 막 우리한테 받은 놈 막 다 올려. 와 근데 개표해 봤는데 이 먹고 대한항공 반밖에 안 탔네. 나는 결제 잘해주면요 다 가르쳐줘. 세상에 안 되는 게 있다고. 아이고 씨.
이 조작을 통해 당시 유력 후보였던 홍준표 후보를 떨어뜨렸습니다. 비록 미공표 여론조사라지만 실제 후 이런 수법으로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왜곡시키며 여론조작을 했다는 명확한 사실입니다. 또 이는 윤석열 정부의 뿌리가 흔들릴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기도 합니다. 추가로 대선이 끝나고 명태균이 김건희 여사에게 오백만 원의 돈 봉투를 받았다는 사실도 여론조작의 대가인지 검찰 수사에서 따져봐야 할 문제입니다. 지난해 경남 창원의 신규 국가산업단지 선정 과정에서 명태균이 영향력을 행사한 정황도 드러났었죠. 명태균이 창원시 공무원들을 김영선 전 의원의 사무실로 불러 사업성을 의논하고 국토부의 현장 안내까지 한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명태균의 주변인들이 국가산단 지정 직전 부동산을 매입한 정황도 나타났습니다. 언론사나 민주당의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명씨의 지인 가족이 산단 예정지에 포함된 토지를 사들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명씨 본인이 땅 한 평 산 적이 없다고 했으나 명씨의 정보를 이용한 부동산 투기 등 사적 이익 추구 여부도 검찰 수사로 확인되어야 할 사안입니다.
지난해 사월 십칠일 열린 간담회에서 명태균 씨는 창원시 도시정책국장 등에게 지구단위 계획 변경을 요구합니다.
명태균 씨가 이야기한 거는 우리하고는 완전 틀린 이야기였어요. 아예 받아들이지도 않고 그거는 자기만의 이야기를 했고.
명 씨는 당시 김영선 의원실 총괄 본부장이라고 했지만 엄연히 민간인 신분이었습니다.
총괄본부장이라고 어, 직함도 없었고요. 그렇게 불러본 적이 없어요.
창원시는 명 씨와 간담회를 가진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다양한 의견 수렴 중 하나에 불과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창원시가 간담회에서 설명한 내용을 문서로 작성해 곧바로 김 전 의원 측에 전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열세 쪽짜리 문서엔 현재 기반시설 수준에서 단순 용도지역 종상향, 즉 변경이 어렵다고 돼 있습니다. 세대수가 늘 수밖에 없고 기반시설 확보에 일조 원이 필요할 수 있다고 써 있습니다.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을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변경해달라는 명 씨의 요구에 부정적인 입장을 낸 겁니다.
이는 명백히 국가의 부동산 정책을 왜곡시킨 것인데 이뿐 아니라 창원의 지구단위계획 재정비와 관련한 내용을 창원시 공무원들에게 보고받고 자신의 의견까지 피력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투기과열지역 해지됐다고 좋아하지 사람들.
네네.
많이 좋아하대?
네. 다들 막 고맙다고 어저께 막 사람들 막 찾아와서 인사하고.
예, 그렇지.
예.
왜 그러냐면 거기 전매하고 지금 재개발하고 싹 다 딱지하고 다 거래되고 다 팔고 다 될 수 있어요.
네네네.
어, 어, 어제 막 그 수천억을 한 거야.
음.
그 말이 수천억이 진짜.
네네네.
지금 건물 짓는데 지금 전매가 안 되잖아.
저, 네.
예, 그거 완전, 이거 완전, 완전 난리 난 긴데 뭐.
음.
근데 정작 풀어야 될 세종이 이번에 의창을 넣는 바람에 세종이 안 풀린 거 알아?
그냥 빠, 아,
민간인일 뿐인 명태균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공적인 정보를 미리 파악하고 사적 이익을 추구했는지 여부도 파악이 필요합니다. 연일 보도되는 명태균 관련 뉴스와 녹취록의 공개로 국민들은 많이 피곤해져 있고 속도감 있는 수사로 수많은 의혹들이 파헤쳐지길 기대하고 있지만 검찰 수사 속도는 더디기만 할 뿐입니다. 국가의 역대급 스케일의 사건임에도 검찰은 창원지검에만 맡겨두고 있고 서울중앙지검 등에서 특별수사팀을 꾸려 일처리를 해왔던 과거와는 다른 양상이죠. 앞으로 검찰의 수사가 명태균 게이트의 수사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갈지 주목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